때 어떻게 했다? 숫자를 계산하지 말고 흔적을 남겨놓으라고. 숫자 계산한 순간은 나열하는 게 불가능. 자, 합니다. 자, A1은 7. 자, A2는 뭐예요? 2 곱하기 7 곱하기 3의 1제곱. 오케이? 자, 계산해가 14 곱하기 14 더하기 3, 17이라는 순간은 이제 이걸 물 건너갔다. 자, 그 다음 A3은 2에 2 곱하기 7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그럼 모양이 보이냐? 이거 어떻게 4 곱하기 7 하지 말고 2제곱 곱하기 7, 2 곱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됐나? 그러면서 여러분 뭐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뭘 거라고 예측을 하면서 내가 항상 그래. 대입하라 그러면 대입해서 산수 계산해가 망하고, 그 다음 뭐야? 대입하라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대입만 하다 끝나고, 대입하면서 다음 거를 예측을 해봐. 다음 거 예측이 되냐? 뭘 것 같아? 2의 세제곱 곱하기 7 더하기 2 곱하기 3의 제곱 맞나? 2제곱 곱하기 3제곱인가? 뭐 하여튼 뭔가 그럴듯하게 나올 것 같기는 해. 한번 봐. 그 다음에 모르면 뭐야? 다음에 하면 되지. 2에다가 2제곱 7, 2 곱하기 3, 3의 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는 뭐야? 불러봐라. 2의 제곱, 2의 세제곱 더하기 7, 2의 제곱 곱하기 3, 2 곱하기 3의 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이제 뭔가 모양이 나오나? 얘는 3, 2, 1이 되고 여기서는 1, 2, 3이 되는 이런 구조잖아. 그러면 A20이 예측이 되나? A20. 불러봐요. A20은 4니까 2의 세제곱이 됐잖아. 그럼 뭐야? 2의 몇 제곱? 19제곱. 늘 여기는 7이었지. 문제가 7이었으니까. 그 다음 뭐야? 2의 8제곱, 18제곱, 3, 2의 17제곱, 3의 제곱 이렇게 갈 거잖아. 가는데 막판은 4니까 3의 세제곱, 이거는 3의 19제곱, 그 다음 3의 18제곱, 3, 2, 3의 17제곱, 2의 제곱 이렇게 갈 것 같은데 뭔지 몰라도. 그럼 이거 계산하라는 문제잖아. 왜 계산하냐? 여기가 좀 기분이 좀 나쁜 놈 아니에요? 여기가 뭐 됐으면 좋겠는데.
3의 1제곱이니까 이게 3의 0제곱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잖아. 그러니까 얘를 갖고서 3의 0제곱을 하면 뭐다 이게? 2의 19승이잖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뭐야? 여기다가 더하기 2의 19승 곱하기 얼마? 6을 해주면 되겠지. 그래 놓고 얘는 이제 계산이 되는 거 아니냐고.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 맞나? 얘에서 2분의 1이 되고 3이 하나씩 곱해지니까 공비가 얼마? 2분의 3이 공비인 등비수열이야. 근데 그래 안 하고도 이거 괜찮나? 이거를 여러분 보면 이래 됐지만 여러분 봐. A 5제곱 A B A 4제곱 B A 3제곱 B제곱 A 2제곱 B 맞나? 뭐 이상한데? 4 뭐냐? 잠깐만. 내려가고 얘는 올라가야지. 이거 계산 어떻게 하냐? 예. 이거의 기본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면 뭐 곱해? x 빼기 1 곱해가 오메가 했잖아. 여기도 뭘 곱해? A 빼기 b를 곱하고 나누면 되는 거잖아. 이게 수 상에서 했는데, 그러니까 이건 뭔데? A 빼기 b분의 a의 6승 빼기 b 6승 아니냐고요. 그래 가나 공비가 얼마? A분의 b는 등비수열의 합을 하나 별로 차이가 없다고. 오케이. 아, 미안해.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뭔데? 얼마분의? 2 빼기 3분의 2의 19승 빼기 3의 19승 더하기 2의 19승 곱하기 6. 맞나? 얘는 근데 좀 틀린 것 같다. 여기는 1이니까 없어지잖아. 자, 없어요. 그러면 3의 19승, 2의 19승 더하기 2의 19승 곱하기 6. 3의 19승 5 곱하기 2의 19승. 야, 이거 뭔데 이거? 잘못됐다. 틀렸습니다. 맞나? M자리 잘못했다. 이거 하면 아마 이거는 19승이 이게 그냥 무시해 정도다 해가 이거의 자릿수로 결정할 거예요. 3을 17, 19번 곱한 게 2를 19번 곱한 것보다 작니까니. 이거 훨씬 작아서. 요놈 아니면 여기에다 하나 더 곱한 거. 근데 이거 참, 이렇게 푸는 게 틀린 것 같은데.
틀린 거 맞나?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놓고요. 아, 이거 맞아야 되는데 틀려가지고 안타깝다만, 저거를 푸는 풀이는 양쪽을 2의 n 플러스 1승으로 나눠. 그래 푸는 거야, 원래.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 가르치니까 대입해야 되는데, 대입해서 가야 되는데, 이거는 2의 n 플러스 1승분의 an 플러스 1은 2n 플러스 1 하면 2n승분의 an, 2n 플러스 1승분의 얼마? 3의 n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건 옛날에 이렇게 유형으로 갖추고 얘를 뭐로? 새로운 수열 bn으로 놓고 얘를 bn 플러스 1로 놓으면은 bn 플러스 1이 bn 더하기 2분, bn 더하기 2분의 1에 얼마? 2분의 3의 n승에서 요게 계차수열이다 해가 풀어 나가야 되는데, 근데 그걸 아는 것보다는 이거 대입하는 게 나은데 왜 안 되냐고 진짜. 자, 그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되면 B1은 얼만데? 2분의 A1이어서 2분의 7인가? 그래서 Bn은 B1 더하기 시그마, 우리 저번 시간에 이거 했죠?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되고, 2분의 1, 2분의 3의 K승. 그래서 B1이 2분의 7, 공비가 2분의 3이니까 2분의 3 빼기 1분의 1 넣으면 4분의 3, 2분의 3의 n-1승 빼기 1. 2분의 7 더하기, 잠깐만, 2분의 1이잖아. 2분의 1이니까 2 곱하니까 2분의 3. 야, 근데 아까 보니 계산한 게 틀렸나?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고요. 2분의 7 더하기 2분의 3 곱하면 2분의 3의 n승 빼기 2분의 3. 얘는 4. 야, 이거 아까 보니 계산이 이상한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그냥 급격하게 그냥 한번 본 적 있다 치고 해. 이게 bn이잖아. bn이 뭔데? 2의 n승분의
인데요.
뭐가?
아니라 2야.
2. 그럼 2n승 곱하면 an은 2n 플러스 1승 더하기 3의 n승. 오, 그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A 얼마? 20이냐? 21승 3의 20승. 야, 그러면 이거 문제는 안 해야 되는 문제다. 이거 갖고 이걸 무시할 수 있다라고 해가 로그 취하는 거는 별로 좋은 문제가 아니라고. 이거 어떻게 이거를 이거 무시해도 된다라고 해가 대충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니까 이건 그냥 잊어버리세요. 단지 왜 틀렸어? 참 맞나? 나는 여러분이 이래 푸는 거 보다가는 그거를 잊어버리고 그냥 이렇게 풀어나가기를 바라는데 이거 어디서 틀렸냐 도대체? 예상은 제대로 했는데 맞잖아요. 지금 틀린 거 없지 않냐 이거? 맞는데 이건. 그래서 2에 19승으로 만들고 19승 곱하기 6으로 곱하고 하면 이게 왜 틀렸을까요? 혹시 이거하고 이게 같은 거 아니에요 혹시? 모르겠습니다. 그냥 대입해서도 충분히 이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갖기를 바라는 거. 그 이상도 아니에요. 단지 이거를 뭐하고 계산하는 순간 이거를 푼 방법은 전혀 없다. 그러면 이제 뭐라 저거를 양쪽을 2n 플러스 1승으로 나누어서 어떻게 한다라고 해서 옛날에 했던 방식대로 막 가야 돼. 그거는 교과에 이미 빠졌기 때문에 일반항 구하는 거는 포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대입해서 규칙이 발견 안 되는 순간 안 하면 돼. 됐나? 그 정도로 하고요.